자, 두 번째. 어, 두 번째 내용, 다항식의 두 번째 내용은 곱셈과 나눗셈에 대해서 확인하도록 합시다. 그러면 우리 앞에서 마찬가지로 덧셈과 뺄셈 할 때 뺄셈은 덧셈으로 바꿔서 했죠. 그 이유가 연산법칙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나눗셈 당연히 연산법칙이 불가능하니까 얘를 곱셈 형태로 바꿔서 바꾸는 방법은 곱하기 역수하면 되겠죠. 바꿔서 곱셈으로 바꿔서 연산법칙으로 사용하면 편합니다. 그러면 이 곱셈 관련해서 우리가 중학교 때 쭈르륵 배웠는데 일단 첫 번째, 음, 특정 항의 개수를 구하는 특정 항의 개수를 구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우리가 곱셈을 할 때는 단항식 뭐 곱하기 단항식, 뭐 다항식 곱하기 단항식, 혹은 다항식 곱하기 다항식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중학교 때 전부 다 학습을 했어요. 그런데 우리는 얘네들은 어, 모든 항, 모든 항을 다 전개하는 방법인데, 음, 우리가 여기서 우리가 필요한 것만 따다서 계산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 어떻게 하냐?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플러스 삼이 있고요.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플러스 일이 있다고 칩시다. 근데 우리는 여기서 엑스제곱 y의 계수를 알고 싶다 라고 한다면 얘가 나오게끔 조절을 하면 되는데, 아, 여기에서 필요한 게 x랑 y가 있는 거 조합을 시킬 수 있는지 확인을 하는 거죠. 그럼 먼저 첫 번째 확인할 게 이엑스항. 얘에서는 뭐야? 엑스와이항이 더 있으면 되겠지. 그래서 만날 수 있는 게 있는지 확인을 했더니 여기 있네. 그래서 아, 얘와 얘, 얘 개수만 있으면 되고요. 다음에 얘는 y항은 x제곱항만 있으면 되겠네요. 그래서 아, 얘랑 곱해서 개수를 만들면 되겠다. 그 다음에 필요한 것들은 이제 없죠. 그래서 아, x제곱 y의 개수는 계산해서 마이너스 칠이 되겠지. 그래서 필요한 것만 전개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 특정항 계수 말고 우리가 어, 식이 나왔을 때 조금 일반적인 것들을 알아보는 걸 한번 아, 알아보도록 합시다. 여기서 뭐냐면 모든 항의 계수. 여기에서 모든 항은 일반적으로 상수항 포함입니다. 음, 상수항을 포함했을 때 모든 항의, 항의 계수의 합, 요걸 알고 싶다. 또는 뭐 최고차항 계수를 알고 싶다. 혹은 뭐 상수항의 수를 알고 싶다. 이렇게 특정 항에서 조금 더 발전된 형태를 알고 싶은 경우가 있어요. 요것들은 좀 일반적으로 나오는 거니까, 예를 들어 어떤 이상한 복잡한 형태의 식이 있다고 합시다. 얘를 전개했더니 뭐 물론 요 형태는 뭐 십이 차까지 나오겠죠. 십이 제곱, 엑스 십일 제곱, 얘가 쭉 있다가 이렇게 상수항까지 있다고 칩시다. 이때 첫 번째, 모든 항의 계수의 합인데, 여기서 모든 항이라는 거는 여기 십이 제곱, 십일 제곱, 십 제곱부터 x에서 상수항까지 여기 있는 것들의 전부의 합이겠지. 그죠? 이때 우리가 요 전개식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게, 만약에 여기 요 계수들 말고 미지수가 있는 이 x의 거듭제곱들이 전부 일이 된다면, 그럼 얘네만 남아서 덧셈으로 이루어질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모든 계수의 합, 요거 뭐 나중에 항등식에서 사용하는 거긴 하지만 모든 계수의 합은 요 거듭제곱이 일이 되게끔 하는 x에 일을 넣었을 때의 값이에요. 그래서 얘를 넣는다면 좌변도 당연히 정리가 되고요. 우변은 이렇게 정리가 되겠지. 그래서 모든 항의 계수의 합을 알 수 있고, 두 번째, 최고차항 계수. 최고차항의 계수는 가장 높은 차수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뭐냐라는 거죠. 그럼 요 식에서는 아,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이 여섯 번 곱해진 건데, 이때 최고차항이 나올 수 있는 방법은 얘만 이 여섯 개의 덩어리 중에서 모두 얘가 선택이 돼버리면 된다는 얘기지.
결국 요거를 다 곱한 게 십이 제곱의 계수가 될 테니까 당연히 최고차항의 계수는 아, 이의 육 제곱이다. 이렇게 유추를 할 수 있겠죠. 다음에 세 번째 상수항. 상수항은 여기 항이죠. 그럼 얘 항을 보려면 여기 앞에가 다 없어져 주면 되겠네. 근데 이 상수항과 이 앞의 차이는 x항이 곱해져 있냐 마냐의 차이지. 그래서 만약에 여기 x항이 사, 사라져주게 만들어준다면 그럼 숫자를 사라지게 한다는 숫자는 뭐예요? 곱하기 영을 하면 사라지는 거지. 그래서 아, 여기 있는 수가 전부 다 영이 되게 만들어준다면 그러면 얘만 살아남겠네. 그래서 상수항은 아, x에 얼마? 영을 집어넣었을 때의 값이다 라고 유추할 수 있겠지. 그래서 얘 영 넣었을 때 일의 육 제곱이 a의 영이다. 이렇게 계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곱셈일 때는 특정한 계수랑 일반적으로 나오는 항의 계수를 따로 구할 수 있으니까 꼭 확인할 수 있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세 번째, 이제 단순히 곱셈을 하지 말고 우리가 중학교 삼 학년 때도 배운 곱셈 공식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그러면 곱셈 공식이라는 건 뭐냐? 어, 그죠? 우리가 솔직히 곱셈 공식은 사용하지 않아도 계산은 할 수 있어요. 그럼 이 공식이라는 단어를 공식과 법칙, 요 두 가지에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합시다. 우리가 여기서 얘기하는 이 법칙이라는 건 꼭 지켜야 하는 규칙 같은 거예요. 꼭 지켜야 합니다. 아. 다음에 이 공식이라는 건 그럼 뭐냐? 이 공식은 우리가 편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어, 간단한 방법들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공식은 아, 사용하면 좀 더 쉽고 빠르게 계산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 공식을 아무거나 다 사용할 수 있냐? 그건 또 아니겠지. 이 공식은 어, 일정한 특징이 있는 것들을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곱셈 공식은 어떠한 일정한 특징들이 있는지, 그것들을 또 어떻게 전개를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그럼 첫 번째, 첫 번째, 어, 중학교 삼 학년 때 나오는 곱셈 공식은 제외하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뭐 있냐면 완전 세제곱식이 있어요. 세제곱식. 자, 요 완전 세제곱이란 얘기는 뭐예요? 전체가 다 똑같은 게 몇 개씩 있다? 세 개씩 있다. 그렇다는 얘기는 아, 똑같은 걸 세 번 곱했으니까 우리가 중학교 때랑 마찬가지로 아, 삼 차를 만들면 된다라는 생각을 하면 돼요. 삼 차. 자, 그래서 우리가 요 곱셈 공식 전개할 때는 항상 생각해야 되는 게 중일 때 배우는 항. 항을 잘 생각해야 되는데 이 항이라는 건 하나의 덩어리죠. 이 덩어리가 곱셈으로 묶여있는 덩어리. 그래서 요 항을 어떻게 묶으냐, 묶을 거냐면 일단 가장 뒤에는 문자가 있겠지. 이 문자 앞에 곱해진 수가 있을 거고요. 이 수 앞에는 당연히 부호가 있을 거야. 근데 우리가 이 부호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앞단원 배울 때 뭘 했냐면 우리가 덧셈을 뺄셈으로 바꿀 때, 아, 뺄셈을 덧셈으로 바꿀 때 얘기가 있었어요. 걔 뭐, 이 뺄셈의 기호 자체를 플러스 마이너스의 부호로 생각하라 그랬지. 그래야 연산 법칙이 가능하니까. 그래서 항상 어, 여기 부호, 뺄셈까지 포함이에요. 요렇게 하나의 덩어리를 묶어서 하나의 항이라고 생각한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요거 전개하는 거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한번 봅시다. 우리 완전 세제곱식 어차피 다 똑같아. 세제곱을 만들면 되니까 제일 먼저 처음 있는 항 얘를 삼 차를 만들 거야. 세제곱을 합니다. 그럼 당연히 A 세제곱이 되겠죠. 다음에 맨 뒤에 있는 이 뒤에 항도 당연히 삼 차를 만들겠죠. 그래서 세제곱을 합니다. 그럼 플러스 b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데 얘는 지금 하나하나씩만 했으니까 얘네를 조합해서 삼 차를 만들 건데 요 삼 차를 만드는 게 항이 두 개밖에 없잖아요. 그지? 문자가 두 개밖에 없으니까 <clears throat> 세 개를 만들려면 하나를 두 번 사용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첫 번째 얘를 두 번 사용한다고 생각합시다. A를. 두 번 사용한다는 얘기는 제곱이라는 얘기지. 얘를 두 번 사용했으면 얘를 한 번만 사용하면 총 삼 차가 되겠네. 됐어? 자, 그런데 우리가 이 세제곱식은 요렇게 짜집기 하는 게 세 가지 경우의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삼을 곱할 거야. 우리 앞에서도 완전 제곱할 때는 이를 곱했죠. 자, 그래서 아, 여기를 제곱, 여기를 일 제곱해서 곱하기 삼에서 항을 만듭니다.
그럼 얘 계수는 플러스 플러스 일이고 삼이니까 세 배에 요거는 제곱했고 얘는 그대로죠. 그런데 세 개를 만드는 게 요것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앞에 걸 한 번 쓰고 뒤에 거를 두 번 써도 되겠네. 이러고 곱하기 삼을 한 번 더 하면 되겠죠. 그럼 얘도 계수는 일에 일 제곱 일에 곱하기 삼 하니까 삼이고 앞에 거는 A, 뒤에 거는 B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요 방법을 그대로 여기 차가 있는 식에 적용을 해볼게요. 얘도 마찬가지로 아 앞에 거는 어떻게? 세제곱 하겠죠. 뒤에 것도 세제곱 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b의 세제곱. 다음에 삼 차를 만들기 위해서 얘 제곱, 얘 일 제곱 합시다. 얘 제곱하면 계수가 일이죠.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지. 그럼 곱하면 마이너스 일인데 여기에 삼 곱하자 그랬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의 요거는 제곱, 얘는 일 제곱 이렇게 되겠지. 다음 두 번째, 얘가 일이고 얘가 제곱인 거 생각해 봅시다. 얘도 곱하기 삼을 할 건데 여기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에 제곱하면 또 플러스 일이죠. 곱하면 일에 곱하기 삼 하면 플러스 삼에 a는 그대로고 b는 제곱되고 이렇게 항이 나눠질 겁니다. 그래서 완전 세제곱, 똑같은 식을 세제곱한 식은 이렇게 계산을 하고요. 두 번째, 두 번째 요 식을 해봅시다. 자, 일 차 식인데, 일 차식인데 일 차 계수가 일이고 똑같은 계수가 일인 일 차식 다른 거 세 개를 곱한 거예요. 당연히 우리가 중학교 삼 학년 때는 요 두 개짜리도 했고요. 요 세 개짜리를 어떻게 했냐면 음, 치환을 이용해서 하긴 했어요. 근데 요거 한꺼번에 공식을 하는데 얘를 할 때 단순히 이제 하는 걸 외우기보다는 우리 뒤에서 써먹기 위해서 어, 뒤에 배우는 방정식을 좀 응용을 해볼게요. 어, 방정식. 우리 뒤에서 배우는 방정식은 당연히 이 차 방정식도 있고 삼 차 방정식, 사 차 방정식도 있는데 요 방정식의 근, 해와 계수와의 관계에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요 방정식의 근과 계수와의 관계라는 건 뭐냐면 예를 들어 이 차식이 있어.
얘 전개를 하면 x제곱이고 뒤에 거 두 개를 곱한 거죠? 다음에 얘네를 더해서 일차항을 표현하지. 맞아? 그렇다는 얘기는 아, 요거를 방정식으로 봤을 때 얘의 해는 이 또는 삼인데 여기 있는 어 일차항의 계수는 합에다가 마이너스 한 거네. 상수항은 곱이네. 그죠? 요런 식으로 해와 계수의 관계에 대해서 한 게 근계간이에요. 근데 이 근계간이 어 뭐 이 차에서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뭐 삼 차, 사 차, 오 차 다 일정한 규칙이 있어. 그 규칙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clears throat> 그래서 n차 방정식의 근계간이라고 생각을 합시다. 자, n차 방정식의 근계간인데 n차 방정식은 어, 이 내용 다시 합시다. <clears throat> 다음 이 번. 이 번 x 플러스 a, x 플러스 b, x 플러스 c 요 형태가 나온 거예요. 자, 얘는 어떻게 하느냐? 당연히 요거도 삼 차를 만드는 거지, 그죠? 그래서 얘 x가 똑같은 게 세 번 들어가 있는 거야. 나머지는 계수 일로 똑같고 나머지 계수가 다른 거. 얘는 어떻게 하냐? 요 똑같은 거를 세 번 다 곱해서 삼 차를 만듭니다. 됐죠? 자, 다음에 그러면 여기 x를 세 번 골라낼 수도 있지만 두 번 골라낼 수도 있어. 한 번 골라낼 수도 있어. 그리고 골라내지 않을 수도 있어. 그럼 골라내지 않는 건 어떤 거냐면 여기 뒤에 있는 얘네를 선택하면 x를 안 고른 거겠죠. 그래서 A, B, C 이렇게 얘네를 다 곱한 게 나올 수 있어요. 다음 그러면 이제 이 사이에는 x를 두 번 고른 애, x를 한 번 고른 애 얘네로 만들 수 있는데, 자, 확인합시다. 자, 여기에 들어가 있는 건 아, 얘네를 한 번씩 더해서 들어갑니다.
다음에 요 두 번째 x가 있는 데는 아, x를 하나 썼으니까 나머지도 선택을 해야 되지. 그래서 요 녹색인 애를 두 개씩 짝지어서 더한 거야. 그러면 두 개씩 짝지으면 에이비, 비씨, 씨에이 이렇게 전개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세 번째, 요번엔 어떤 형태냐면 요 형태입니다. 다른 형태로 얘. 자, 얘의 전개하는 형태는 어차피 <clears throat> 여기는 일 차가 있는 항이고 여기는 이 차가 있는 항이죠. 한 개씩 분배하면 몇 차가 돼? 삼 차 항이 나와. 자, 그래서 얘는 전개한 형태는 간단해. 아, 요 형태를 봤으면 얘는 아, 요 놈의 세제곱, 다음에 이 놈의 세제곱, 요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쉽죠? 얘는 이놈의 세제곱, 이놈의 세제곱, 얘를 해서 계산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얘 세제곱하면 A 세제곱, 얘 세제곱하면 이렇게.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얘를 이렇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여기가 일 차인데 이 뒤에 있는 나, 항의 규칙이 필요합니다. 우리 요 뒤에 있는 항의 규칙을 따져보면 얘는 어떻게 되냐? 얘네 일 차 있죠? 자, 요거의 제곱. 다음에 뒤에도 요거의 제곱이 필요해. 다음 가운데는 얘네 두 개를 곱해서 마이너스 이를 곱한 게 여기에 있으면 얘가 해결이 됩니다. 밑에 거도 똑같은지 확인을 해봅시다. 이거의 제곱 맞죠? 이거의 제곱 맞네. 다음에 얘랑 얘 곱하면 마이너스 에이비인데 여기에 마이너스 일을 더 곱하면 플러스 에이비 맞네. 그래서 이 뒤에 있는 항의 규칙을 따라준다면 전개하면 됩니다. 자, 다음 네 번째. 네 번째는 여기서 했던 뒤에 항만 나와 있는 거. 요거의 곱입니다. 오, 규칙 찾는 건 여기서 했었지, 그지? 이 뒤에 항만 있는 거예요. 그럼 얘는 어떻게 하냐? 당연히 이 차와 이 차를 곱했으니까 사 차가 나오는 건 맞아. 그럼 이 사 차가 어, 요거, 요거 두 개 곱한 거. 다음 이 뒤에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두 개 곱한 거. 다음에 여기 안에 있는 거 보이죠? 얘네도 두 개 곱해서 마이너스 일을 또 곱한 거. 규칙이랑 맞는 거랑 비슷한 형태죠? 그래서 두 개 곱해서 마이너스 하면 a제곱, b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전개가 됩니다. 그 다음으로 <clears throat> 오 번. 자, 오 번은 완전 제곱식인데 안에가 항이 세 개인 거예요. 세 개인 거. 자, 우리 물론 이것도 중학교 삼 학년 때 나오는 방법이긴 하지만 우리 고일 때는 그냥 이거 전개하는 방법을 외울 거야. 그럼 우리 완전 제곱식 했던 거랑 아까 세제곱식 했던 거랑 규칙은 같습니다. 얘가 제곱이니까 뭐 할 거야? 그치. 제곱항을 만들면 되겠죠. 그럼 제곱항을 만들 때는 어떻게 하나하나 하나씩을 제곱을 만들고 조합해서 또 이 차를 만들고 그걸 하는데, 그러면 확인을 해봅시다. 첫 번째, 어, 여기 항 있네. 요 항 제곱. 다음에 여기도 항이 있죠? 얘도 제곱. 다음 여기 뒤에도 있네. 얘도 제곱. 그래서 한 개짜리를 이 차를 다 만들었어. 다음에는 이제 조합을 하는 거죠. 근데 이 차려면 문자가 두 개니까 세 개 중에 두 개만 골라낼 거야. 그럼 첫 번째 이렇게 두 개 골라냈는데, 요렇게 골라내는 게 방법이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얘네 곱하고 곱하기 이를 한 번 더 할 거야. 그래서 두 배의 에이비. 다음 얘네 곱하면 얘네도 곱해서 두 배 하니까 두 배의 비씨. 이제 요거 경우 이렇게만 남았죠? 얘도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그래서 완전 제곱식 얘도 확인을 할 수 있게 되겠죠. 자, 다음에 여섯 번째. <clears throat> 여섯 번째가 가장 어, 길어 보이는 예, 요걸 전개를 해봅시다. 자, 얘 전개도 아, 여기 뒤에 있는, 앞에 있는 건 일 차고 이 차니까 전개하면 삼 차의 항들이 쏟아져 나오겠구나 라는 거 알고 있으면 돼. 왜? 다 이 차고 다 일 차잖아. 그러면 걔네 삼 차의 항들 어떻게 하냐? 어, 여기 앞에 세제곱, 그 다음도 세제곱, 그 다음도 세제곱. 됐죠? 그 다음 이 뒤에는 아, 세 개가 생겨. 근데 여기 마이너스 부호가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세 배를 할 거고요. 여기에 있는 것들을 전부 다 곱할 겁니다. 이렇게 전개가 됩니다. 그럼 이 전개되는 것도 그냥 어, 뭐 긴 건 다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요거는 일 차의 합이잖아. 그죠? 이 뒤에 어떤 형태가 주어졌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야. 그럼 얘가 나오려면 이 뒤에가 어떻게 나와야 되냐? 일단 요 앞에 것들을 제곱해서 만든 항들이 전부 다 존재해야 돼. 다음에 여기는 어, 이 차니까 당연히 두 개를 곱했는데 마이너스 일을 한 번씩 더 곱한 거. 그게 여기 있어야 돼. 그래서 앞에 거 두 개 곱했는데 마이너스 일 곱하면 얘. 뒤에 거 했는데 마이너스 일 곱하면 얘. 뒤에 거 했는데 마이너스 일 곱하면 얘. 이렇게 전개가 됩니다. 그래서 어, 전개식을 요게 확인이 됐다라고 하면 전개를 해서 사용하면 되겠죠.